자, 얼마 전에 IMC에서 메일이 왔어요, 저한테. 안녕하세요, 트호님. IMC 게임즈입니다. 늘 트리 오브 세이비어 게임 플레이 영상 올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. 그래서 AI 사진으로 이렇게 선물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가지고 희망하는 사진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물해 드리겠습니다. 이게 지난주에 메일이 와가지고 제가 보냈거든요. 예, 그래가지고 제가 요런 걸 보냈어요. 요거. 저의 대표적인 사진. 저의 <laughs> 대표적인 사진 요거랑, 그리고 이 피오세 많이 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, 저를 어떻게 보면 이제 상징하는 묘신장의 탈, 요거 입고 있는 제 피오세 캐릭터하고, 그리고 지금 현재 트엠 캐릭터, 현재 트엠 캐릭터, 그리고 저의 그냥 뭔가 평범한 얼굴, 뭐 이런 식으로 보냈어요. 자, 그래서 어젠가요? 어제 이제 또 답장이 와가지고 또 이렇게 메시지랑 같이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메시지도 잠깐 읽어보자면, 트호님 안녕하세요. GM 파슬리입니다. PC 트오세 시절부터 트호님의 각종 뉴비 공략 영상을 올려주셔서 조용히 늘 응원하고 이따금씩 라이브 방송도 즐겨보고 있습니다. 예전에 PC 트오세에서 트호님과 대화했던 기억도 새록새록 떠오르고, 그때 그분이야? 이 메일 보내신 분이? 이렇게 메일로나마 연락드릴 수 있어서 너무 반가웠습니다. 아니, 퇴사하신 줄 알았는데 아직 계셨네요. <laughs> 퇴사하신 줄 알았는데 저랑 얘기하셨던 그분 아직 계셨었어? 자, 따끔한 지적과 응원의 목소리도 듣고 있고 늘 앞장서서 목소리도 내주시고 다른 뉴비들을 위해 영상도 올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. 더욱 즐거운 트오세를 즐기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트호님에게 AI 사진을 전달한다는 소식을 듣고 감사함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그날 저녁 퇴근해서 저도 팬아트를 2점 그려서 보냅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건강하세요. AI 사진 필요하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 화이팅입니다. 자, 이렇게 또 답장이 왔습니다. 그래서 AI 사진이 왔습니다. <laughs> 자, AI 사진이 왔어. 그래서 괜찮긴 한데 그냥 뭐야, 모바일에서 그 AI 돌린 거 아니야? 약간 요런 느낌으로. 근데 뭔가 확실히 퀄리티는 좀 더 좋죠?
<laughs> 자, 이게 아까 제가 보냈던 사진 중에 제 얼굴만 나온 사진 있죠? 약간 요런 느낌이고, AI는 보통 이제 남자 잘 안 그리고 여자를 많이 그리기 때문에 약간 여자 같은 요 사진 같은 경우에 약간 여자 같은 그런 느낌도 조금 있고. 자, 그리고 요게 이제 제 모바일 캐릭터 한복 입은 거. 요거 진짜 잘 나왔죠. 그리고 이것도 있고요. 제 따봉하고 있는 한복 입은 제 캐릭터 보냈거든요. <laughs> 자, 요렇게 왔고, 요거는 이제 <laughs> 토끼인데, 이것도 진짜 잘 나왔어, 그지? 퀄리티가 미쳤어. 단순 AI가 아니라 진짜 IMC AI 조금 진심으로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거는 약간 확대해서 <laughs> 이렇게 보내셨고, 요거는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뚱뚱하게 해서, 이건 왜 뚱뚱하게 해서 보낸 거야? 요거는 한 마리는 이제 뚱뚱한 토끼로 왔어요. 뚱뚱한 토끼. 자, 그리고 예. <laughs> 아니 이거는 뭔데? 이건 뭐야? 왜 잠옷을 입고 있어? 이렇게 수줍게. 이렇게 수줍게 잠옷을 입고 있어. 자, 요거는 이제 약간 마법 망토 같은 거죠. 마법 망토 같은 거 이렇게 입고 있는 토끼도 보내주셨고, 그리고 요거 갑옷. 야, 나는 요게 좀 마음에 들어. 좀 퀄리티가 이거 괜찮죠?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갑옷인데, 아무튼 요거 상당히 이제 괜찮은, 어디서 이제 뭔가 어디 무슨 만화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, 요거는. 우스카 느낌이다, 우스카. 우스카 갑옷이야, 이게. 자, 그리고 자, 요게 이제 <laughs> 선글라스 쓰고 있는 그 짤인데, 요걸 아마 그려주신 것 같아요, 요거는. 그 공지 그림 그리시는 분인 것 같거든요. 공지 그림 아시죠? 공지 그림 그리시는 분이 아마 저 메일 보내신 GM 파슬리라는 분이 그 공지 그림 그려주시는 그분인 것 같은데, 제 짤을 요걸로 그려주셨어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좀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제 유튜브 프사를 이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유튜브 프사용으로 딱 쓰기 좋게 이렇게 보내주신 것 같아서 유튜브 프사로 앞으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요거는 일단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가 더 있어.
자, 요거 요게 이제 하트하고 따봉 요거죠. 하트 안 만들어주고 이게 제 캐릭터랑 저를 표현한 <laughs> 요 짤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. 그래서 뉴비 공략 추천, 트호 유튜브, 그리타 어서 빨리, GM 파슬리 이런 식으로. 그리타라는 거는 이제 제 피옷의 캐릭터 이제 캐릭명이거든요. 어서 빨리는 팀명이고 그리타는 캐릭명이야. 그래서 어서 빨리는 이제 저의 닉네임이지만 캐릭명까지 알고 계신다는 거는 조금 디테일하게 봤다 뭐 이런 거거든요. 티셔츠랑 바지, <laughs> 회색 티 맨날 지금도 입고 있어 나. <laughs> 뭐야. 지금도 입고 있는 회색 티와 바지, 그리고 헤드셋까지, 저의 이 상징적인 헤드셋까지 이렇게 표현을 잘 해주셨습니다. 요게 이제 배경이 투명으로 돼 있는 거라서 지금 검은 배경으로 나오는데, 자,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신 그림 이렇게 잘 받았고요. 요거 제 프사로 쓰겠습니다. 아, 이거 마음에 드네. 요런 거 외주 맡기면 그래도 한 돈 10만원 나간다고. 네, 그래서 아무튼 네, 그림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또 제 방송 옛날부터 그 GM분들 이렇게 게임에 이렇게 접속하시면은 이렇게 대화하다가 제 방송 많이 본다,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저도 알고는 있었는데 또 이렇게 또 그림 선물 받게 될 줄은 또 몰랐습니다. 제가 지난주도 그렇고 그 전전주도 그렇고 방송할 때마다 하루에 한 70%는 트오세 욕을 했거든요. 그 부분이 조금 미안하게 느껴지기도 하고, 내가 너무 깠나? 앞으로 조금 더 유하게 방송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조금 들었습니다. 근데 그래도 할 말은 해야 되겠는 게 트오세가 나를 화나게 하잖아. 그게 내 잘못이야? 이게 내 잘못은 아닌 것 같아. 트오세가 나를 화나게 하잖아. 그건 맞잖아. 그지? 자, 그래서 아무튼 그래도 최대한 좀 더 그 매일 이렇게 막 욕하는 것도 좀 좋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. 저도. 예, 최근 들어서 좀 많이 했는데 제가 3,000명 구독자를 달성하면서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거기 댓글 중에 아, 트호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어느 날 보니까 좀 변했더라. 이렇게 맨날 욕만 하고 옛날에 그 트호의 그런 편안함이 없다. 이런 이야기를 또 듣고 아, 그래. 이 시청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다 즐기기 위해 오시는 건데 이렇게 너무 트오세 욕하면 안 되겠다 매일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 이렇게 또 선물도 받고 이러니까 저 앞으로는 좀 자제하면서 이렇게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 사람이 운영자라고? 그 사람이 운영자라고? 아, 설마 그런 거였어? <laughs> 자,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예. 다음 주에 또 패치 된다고 하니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